958번 계속해서 반복 반복 반복. 2차 부등식의 해를 구할 때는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라. 보겠습니다. 2차 부등식 4x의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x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값. 해를 가져야 돼. 해가 하나여도 되고 그다음에 여러 개 범위값. 그렇지? 뭐 상관없는 거지. 보겠습니다. 그럼 이게 양수네. 그럼 그래프의 아래로 볼록이지. 그럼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일 수도 있고, 그렇지? 그 다음에 한 점 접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만나지 않을 수도 있네. 0보다 크거나 아니, 작거나 같지. 그러면 0 들어가고, 그렇죠? 여기 범위네. 그렇지? 그래서 항상 해는 x값이니까 x축에 있는 x좌표 이 범위가 되겠어. 오케이? 그 다음에 여기는 봐봐 0, 0, 0, 여기 들어가지. 해가 하나네. 특수한 해를 가지는 경우지. 그렇지? 여기는 0보다 작거나 작은 경우 있어 없어? 없네. 그럼 이 경우는 우리 친구들 해를 갖는 것은, 그럼 이 경우는 판별식 0보다 큰 경우고, 이 경우는 접하니까 우리 친구 판별식이 0인 경우지. 그래서 우리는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이게 포인트죠, 우리 친구들. 짝수 공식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c, 그럼 마이너스 4가 되겠다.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. 전개하면 되겠지, 우리 친구들. 그럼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빼기 4니까 마이너스 3. 됐니, 우리 친구들? 됐어요? 그러면 인수분해가 상큼하게 되니 플러스 3 k 마이너스 1. 그렇지, 우리 친구들. 그럼 이놈이 0이 되는 값 마이너스 3, 이놈이 0이 되는 값 1. 그럼 크거나 같지? 그럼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큰 거죠? 고로 해는 k 작은 것보다 작고, 그렇지? 네, 등호 들어가죠, 친구들. 또는 큰 것보다 크다. 그렇지? 네, 등호 들어가지. 됐니, 우리 친구들? 이게 실수 k 값의 범위가 되겠어. 항상 2차 부등식의 해를 가질 조건, 그래프의 개형을 통해서 꼼꼼하게 기억하면 돼. 여기 등호가 있으니까 이 축이 들어가는 거지. 그렇지? 이 축에 만난 점 이것도 들어가네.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. 됐나요, 우리 친구들? 예.